그리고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어디예요? 브로드컴. 얘네가 지금 어쨌든 뭐 아마존이나 아마존이나 알파벳 그렇게 이제 지원을 하고 있는데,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지금 브로드컴에다가 에이치비엠, 에이치비엠을 이제 수주를 넣기로 했답니다. 음, 대규모 공급 나오죠. 그래서 이제 엔비디아 플러스 이 브로드컴 두 개의 업체에다가 납품을 해야 되는데, 여러분 보세요. 그러면 이 티씨본더, 응? 공정이 꼭 필요한데 이것도 같이 들어갈 거 아닙니까? 어떻게 주가가 안 오릅니까? 이게 말이 됩니까? 예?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이 지수, 에프오엠씨 또 뭐예요? 뭐가 있어요? 네? 우리나라 정치? 어? 정세? 아니 없다니까. 날아갈 건데 왜 걱정을 하냐고요. 예? 그러니까 이거 생각하시고 이제 주말 노세요 일단. 그나마 지금 뭐 아닌 거면은, 예, 이거 이 탓이죠 뭐. 그쵸?